운동 안 해도 근육처럼 보이는 핵꿀팁 여섯 가지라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보여지는 근육을 위한 실전형 전략으로 진짜 운동 없이도 시선 강탈 몸매 만들기, 그게 핵심입니다. 이거 진짜 효과 있나요? <laughs> 의심하신다고요? 일 분만 더 차례대로 보면 거울 앞에서 한 번쯤은 놀랄 겁니다. 스크롤 내리기 전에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번엔 진짜 외모의 게임을 압도할 시간입니다.
육 번. 식단을 조절하고 체지방을 낮춰라. 운동을 하지 않아도 더 근육질처럼 보이고 싶다며? 진짜 근육보다 더 중요한 건 보이는 선입니다. 체지방이 높으면 아무리 근육이 있어도 감춰지고 맙니다. 반대로 체지방이 낮으면 기본적인 근육도 훨씬 도드라져 보이죠. 그러니까 매일 거울 보며 왜 이리 뚱뚱해 보이지? 한탄만 하지 말고 그 체지방부터 내리세요. 간단한 첫걸음은 식단 관리입니다. 무턱대고 굶는 게 아니라 고단백, 적당한 탄수화물, 건강한 지방의 조합으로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단백질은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육에서 이 점 이 그램 정도를 권장합니다. 계란, 닭가슴살, 두부, 생선 등으로 충분히 채울 수 있죠. 탄수화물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복합 탄수화물, 귀리, 고구마, 현미 등 위주로 섭취하고 설탕이나 정제된 밀가루 음식은 최대한 멀리하세요. 지방이라고 무조건 나쁜 게 아닙니다. 아보카도, 올리브유, 견과류 같은 건강한 지방은 호르몬 균형과 포만감 유지에 중요하죠. 놀라운 건 운동 없이도 체지방이 낮아지면 복근 라인이 생깁니다. 물론 또렷한 식팩까지는 무릴 수 있도 일만 옷비대는 확실히 차금합니다. 허리 라인이 정리되고 팔, 어깨 쪽 라인이 더 강조되죠. 그래서 때로는 말도 안 되는 체중 감량보다 체지방 삼에서 오 퍼센트를 줄이는 게 더 시각적인 변화를 줍니다.
오 번. 바른 자세를 유지하라. 근육이 없어도 근육처럼 보이고 싶다? 그럼 딱 하나만 바꾸세요. 당신의 자세. 진심입니다. 어깨가 말려있고 등이 구부정하면 아무리 운동해도 그냥 피곤해 보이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반면 어깨를 뒤로 젖히고 가슴을 살짝 펴는 것만으로도 상체가 넓어 보이고 팔 라인이 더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똑같은 몸인데 자세만 바꿔도 before after 수준으로 인상이 달라진다니까요. 특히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에 오래 집중하는 사람들은 거북목, 굽은 어깨가 기본 장착돼 있죠. 이건 단순히 보기 안 좋은 걸 넘어서 호흡 효율도 떨어뜨리고 자신감 있는 인상도 망칩니다. 반대로 좋은 자세는 등 근육과 복근을 자연스럽게 활성화시켜주고 심지어 키도 더 커 보이게 만들어줘요. 말 그대로 자세 하나로 인생 바뀐다는 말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바른 자세를 만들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자주 일어나서 스트레칭하세요. 의자에 오래 앉아 있다면 한 시간에 한 번은 일어나서 어깨를 뒤로 크게 돌려주는 동작이나 등 뒤로 팔을 모으는 자세를 삼십 초씩 반복해보세요. 두 번째는 앉을 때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날려고 허리를 펴고 턱을 살짝 당긴 상태를 유지하는 연습을 하세요. 처음엔 불편할 수 있지만 이 자세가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중심 근육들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 바른 자세를 유지하면 복부 긴장이 유지되면서 복근 자극 효과가 덤으로 따라합니다. 그냥 서 있기만 해도 복부에는 힘이 들어갈까요? 이건 진짜 무운동 근육 자료의 핵심 중 핵심입니다. 특히 셔츠를 입었을 때 허리 도는 거 어깨를 깔끔하게 살아나서 헬스장에서 시킨 인증샷 같은 느낌입니다. 셀카를 찍을 그처럼 턱 당기고 어깨 뒤로 젖힌 채 자연스러운 미소를 한번. 어? 이거는 당신의 피지컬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됩니다. 진짜 그루보단 조금 시선을 끄는 최정제된 자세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어디서 시청 중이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 버튼 다 눌러주세요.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사 번. 근육을 강조하는 보조제를 활용하라. 운동을 안 하더라도 근육처럼 보이고 싶다. 그렇다면 이제 식단과 자세 다음으로 넘어갈 차례입니다. 바로 보조제입니다. 보조제 먹는다고 근육이 생기겠어요? 맞아요. 근육은 안 생깁니다. 하지만 문제는 근육이 아니라 보이는 이하예요. 이 차이를 이해하면 게임이 달라집니다. 대표적인 예가 엘카르니틴과 공액 리놀레산입니다. 이 두 가지는 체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면서 근육량은 최대한 유지해주는 특성이 있어요. 결과적으로 뭐냐면 몸이 훨씬 선명하게 보인다는 겁니다. 체중은 그대로인데 복근 라인이 살아나고 팔 근육 테두리가 또렷해지죠. 그리고 이건 진짜 팩트인데요. 대부분 사람들은 근육 크기보다 선명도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같은 셔츠를 입었을 때 더 조각처럼 보이게 만드는 건 결국 이 선명함입니다. 물론 보조제만 믿고 먹다간 동작만 말라요 란 말도 맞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전략적 사용입니다. 운동을 안 하더라도 가벼운 활동이나 식단 관리와 병행하면서 이 보조제를 연출 도구로 사용하는 거죠. 약간의 체지방 감소, 수분 조절, 부기 감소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면 마치 운동을 몇 달 한 것 같은 시각적 효과가 나옵니다. 그야말로 무대 뒤에서 조명을 맞추는 기술 같은 거죠.
또 하나의 팁, 보조제를 선택할 때는 무조건 자기 몸에 맞는 걸 찾아야 합니다. 누가 먹고 효과 봤다고 따라 먹다간 위장장애 오고 얼굴에 트러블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엔 소량으로 시작해서 반응을 체크하세요. 특히 씨에이에이는 공복에 먹으면 속쓰릴 수 있으니까 식후에 섭취하는 걸 추천합니다. 보조제는 근육을 만들기 위한 약이 아니라 근육처럼 보이게 만드는 조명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무대 조명이 실제 무대보다 더 큰 임팩트를 줍니다.
삼 번. 복합 운동에 집중하라. 이쯤 되면 누군간 이렇게 말하겠죠. 운동 안 하고 근육처럼 보이고 싶다며. 근데 왜 또 운동 얘기냐고. 자, 진정하시고 들어보세요. 여기서 말하는 건 무식하게 매일 헬스장 가서 땀범벅대라는 게 아닙니다. 핵심은 필요 최소한의 동작으로 최대 시각적 효과를 내는 운동, 바로 복합 운동입니다. 복합 운동이 뭐냐고요? 한 번의 움직임으로 여러 근육을 동시에 자극하는 운동입니다. 대표적으로는 뭐 데드리프트, 스쿼트, 푸시업이 있죠. 이 운동들의 공통점은 운동량은 적어도 몸 전체를 꽉 찬 느낌으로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따로 분리된 부위 운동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입체적인 실루엣을 만들어내요. 예를 들어 푸시업 한 세트만으로도 가슴, 어깨, 팔, 심지어 복부까지 동시에 자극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복합 운동은 몸의 윤곽성을 만들어줍니다. 갑자기 어깨 라인이 올라오고 가슴이 도드라져 보이고 허리가 상대적으로 날씬해지는 거죠. 그냥 말로만 듣기엔 <laughs> 평범해 보일 수도 있지만 거울 앞에서 이 효과를 보면 눈이 번쩍 뜨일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꿀팁은 반드시 느리게 하라는 겁니다. 데드리프트를 한다고 해도 그냥 막 들어올리면 관절만 아픕니다. 천천히 근육이 늘어나는 걸 느끼면서 움직이면 운동량은 줄어도 근육 사용량은 올라갑니다. 이건 마치 커피 한 잔을 하루 종일 나눠 마시는 기술 같은 거죠. 소량으로도 진한 효과를 뽑아내는 방식입니다. 또한 복합 운동은 지방 연소 효과도 크기 때문에 운동한 티가 잘 나는 실루엣을 더 쉽게 얻을 수 있어요. 다시 말하자면 목표는 근육 덩어리를 만드는 게 아니라 근육처럼 보이는 입체적인 외형을 빠르게 연출하는 것입니다. 이 번. 몸에 맞는 옷을 입어라. 아무리 근육이 있어도 헐렁한 옷을 입으면 그냥 푹 퍼진 사람처럼 보입니다. 반대로 아주 평범한 체형이라도 옷을 잘 입으면 사람들이 와, 운동 좀 하시나 봐요 라고 말하죠. 이게 바로 착시효과 그리고 스타일링의 힘입니다. 아, 몸에 맞는 것이 뭐냐고요? 너무 꽉 끼는 것도 아니고 너무 헐렁하지도 않은 딱 선명하게 실루엣이 보이는 정도의 핏이 중요합니다. 특히 어깨선이 많은 셔츠, 팔뚝을 살짝 감싸는 반팔, 허리는 살짝 들어간 옷을 입으면 어깨는 넓어 보이고 허리는 가늘어 보이는 V라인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운동 없이도 비주얼 근육 완성!
그리고 색상도 무시하지 마세요. 어두운 색은 날씬해 보이게 만들고 밝은 색은 볼륨감을 줍니다. 예를 들어 상의는 밝게, 하의는 어둡게 입으면 시선이 상체로 집중돼서 상체가 더 크고 넓어 보이죠. 이런 조합은 진짜 헬스장 육 개월 효과를 육 초 만에 뽑는 마법입니다. 여기서 팁 하나, 옷장의 기본템을 정리하세요. 잘 맞는 흰 티셔츠, 뭐 슬림한 청바지, 깔끔한 셔츠 하나만으로도 체형을 멋지게 보이게 할 수 있어요. 이런 기본템에 조금의 스타일만 더하면 아, 저 사람 운동을 좀 해, 그지? 라는 착시 효과가 생깁니다. 근육 없이도 근육처럼 보이고 싶은 사람에겐 필수 전략이에요.
일 번. 덩치보다 선명도. 여러분, 근육처럼 보이는 비결은 덩치가 아닙니다. 선명도입니다. 다시 말해, 근육이 얼마나 크냐보다 얼마나 잘 보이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거죠. 그냥 큰 팔등은 티셔츠 안에 묻혀바를 수 있지만 선명한 이두근 라인은 조명 한 줄기만 있어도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이걸 위해선 고중량 저반복이 아니라 중량은 적당히, 반복은 많게 세팅하는 게 핵심입니다. 보디빌더들이 대회 직전 하는 방식이 바로 이거예요. 그들은 더 커지기 위해 운동하지 않습니다. 이미 있는 근육을 더 또렷하게 보이게 하려고 훈련하죠. 우리도 그 전략을 훔쳐오는 겁니다. 세트당 십오에서 이십 회 반복을 목표로 하고 인터벌은 짧게 삼십 초 이하로 유지해보세요. 심장은 빨라지고 땀이 나면서 근육은 팽팽하게 차오릅니다. 이 상태가 바로 시각적으로 선명한 근육으로 만드는 골든타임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거울과 조명을 활용해서 어느 부위가 더 부각되는지를 계속 체크하는 겁니다. 과학이 아니라 감각입니다. 실루엣을 다듬는 조각가처럼 자신을 관심하세요. 또 한 가지 팁, 유산소는 아침 공복에 짧고 강하게. 무작정 러닝머신에서 한 시간 걷는 건 이제 그만. 십오에서 이십 분 강도 높은 인터벌로 취소 시간 최대 효율을 노리는 겁니다. 근육은 지키고 지방만 싹 날리는 이 방식이야말로 말 그대로 운동 안 해도 근육처럼 보이는 핵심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다음부터 운동할 때는 무작정 무겁게 들고 크게 키우려는 생각보단 이 각도에서 이 근육이 얼마나 도드라져 보이느냐를 생각하면서 훈련해보세요. 당신의 몸은 더 이상 근육량 싸움이 아니다. 조명과 각도의 싸움이니까요. 그리고 하나 더. 사람들은 바디 프로필을 찍을 때만 선명도를 챙긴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일상에서도 이 선명함은 강력한 무기입니다. 예를 들어 셔츠 한 장 입었을 때 라인이 딱 불러나면 누가 봐도 이 사람 운동 좀 했구나 하는 인상을 주죠. 이건 단순한 외모 효과를 넘어서 사회적인 이미지와 자신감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 선명도 훈련은 단순한 외형 전략이 아니라 당신의 일상 존재감을 업그레이드하는 무기라고 생각하세요. 영상에 마음에 드셨으면 댓글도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